마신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딸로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기 위해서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셔야 되는, 그렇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넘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정말 이건 세상 사람들도 그래. 우리 누가 <clears throat> 나만을 위해서 정말 나 때문에 어? 그 살이 어? 피가 살아있고 생명이 살아있어서 정말 나만을 위해서 인간이 그랬다고 해도 이건 영원히 잊지 못할 그 아름다운 그 장면인데, 그렇잖아요? 누 어느 친구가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고 내 생명이 네 생명이 되도록 이런 친구가 있다면 세상에서 이거는 영원히 잊지 못할 모든 인간들이 야, 그 멋있는 그 어? 친구다, 멋있는 그 아름다운 <coughs> 우정이다 할 정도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정말 하나님이 자기 안에 살아계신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시는 예수님께서 자기 살을 먹고 자기 피를 마심으로 자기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의 생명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것이 다 우리에게 되게 하기 위해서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는 하나님의 모든 것이 다 있으니까 예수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의 피를 마심으로써 예수의 생명을 갖고 하나님처럼 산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처럼 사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처럼 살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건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처럼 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처럼 산 것 같이 너희도 하나님처럼 살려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고 내 생명이 너희 생명이 되게 살아라. 예수님이에요. 항상 자나깨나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해야 되겠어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정말 예수님께서 자기 살을 먹고 피를 마심으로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모든 것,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이 우리 안에 상속되도록 하나님 걸 우리에게 넘겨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게 하기 위해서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안에 생명이. 이게 바로 뭔지 아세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요한복음 십오 장에 있는 말씀처럼. 예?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만 계세요.
그 사랑이 그대로 우리에게 전해지기 위해서, 예수님도 우리 안에 들어오시기 위해서 정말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하나님의 생명을, 예수의 생명을 갖는 그 사랑 안에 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마지막 때에 내가 다시 그를 살리리라. 네. 육신이 없어질 때에도 살리고, 지구가 심판을 받을 때에도 살려내고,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육신이 우리 개인적으로 지금 살아있다가 가는 건 바로 강도처럼 낙원에 가는 거예요. 인류가 완전히 지구가 멸망될 때 그때 또 정말 영원한 생명을 그대로 영원히 갖고 있도록, 육신이 없어지면 끝이 아니라 정말 속사람으로 사는 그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다시 살리라. 내 살을 먹고 내, 내 살은 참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다. 내 살을 먹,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를 인하여 살리라.
아멘.
이거 어떻게 그대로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지. 지금 자기 살을 먹고 자기 피를 마시고 그러는 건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한 만큼 자기도 그렇게 사랑하는 거예요. 그 사랑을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나는 포도나무야, 너희는 가지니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과실을 많이 맺나니 이 과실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예수님은 그래요. 나를 떠나서는 안 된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냥 지옥으로 가고 세상에서 정말 험악하게 죽이며 죽고 아주 험악하게 사는 거예요. 평안이 없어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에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하고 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은. 영의 생각은 정말 영의 생각은 말씀의 생각이에요. 영이라는 건 말씀의 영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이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 피를 반드시 마셔야만이, 응? 하나님의 생명으로 산다는 이 말은 참 인간으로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헤아릴 수가 없지만은 우리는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속사람이 거듭나 있기 때문에 육신을 완전히 십자가에 무릎 꿇게 하는, 그래서 십자가에 올라가서 내 육신이, 내 살과 피가 십자가에서 멈추고 피 흘릴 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십자가 못 박힐 때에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내가 먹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흘린 살은 그, 어? 나 때문에 그 살이 찢겼고 피가 흘리셨기 때문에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는 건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십자가 못 박혔나냐. 십자가 못 박힘으로써 예수님의 살이 내 살이 되고 예수님의 피가 내 피가 되는 아주 놀라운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잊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산다는 것, 이거 우리가 십자가 올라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인간의 말로 통역하고 번역하고 해석하고 설교하고 해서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다 구덩이에 빠진다고. 장님이 장님을 인도하는데 구덩이가 뭔지 알아? 그냥 빠져버린다고. 사람의 식으로 말씀을 이끌어 나가면 사람의 설교로, 그렇잖아요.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어졌나니 이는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리워지리라. 인간은 인간으로 하나님께 나올 수, 하나님 말씀에 근처도 오면 안 돼요. 설명하면 안 된다고. 해석하면 안 된다고. 설교하면 안 된다고. 하나님 말씀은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십자가에 올라오라는 말밖에 없어요.
아멘.
인간의 방법은 말마다 틀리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나니 천국이 저희고 심령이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려고 애를 쓰다가 내일은 또 애통하는 자가 되고 모레는 또 어? 온유한 자가 되고 그 다음에 또 그냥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돼야 되고 맨날 말장난으로 끝내가지고 사람으로 사는 걸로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똑같이 살려면 어느 말씀이든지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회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모든 말씀은 나의 영이 되고 나의 생명이 되는 걸 되려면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그 아주 놀라운 그 십자가의 역사가 내게 일어나야 돼요. 인간으로는 안 돼. 내가 죽어야지. 그래서 모든 말씀은 죽으라는 말밖에 없다고 그랬잖아요. 죽으라는 말밖에. 육신은 육신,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말씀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으려면 이 말씀이 정말 내 살과 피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셨어요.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십자가에서 피 뿌린 옷을 입었다는 거예요. 예. 이 말씀이 십자가에서 피 뿌린 옷을 입은 건 우리들을 위해서예요. 우리가 십자가 올라오면 이 말씀이 그냥 우리로 넘어오는 거예요. 우리가 다 지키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모든 말씀은 왜 했느냐? 율법이 말하는 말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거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모든 사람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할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 할 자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왜 이걸 말해야 되냐? 죄를 깨닫게 해야 됩니다. 죄를 깨닫는 거? 깨달은 거? 아하! 회개하는 거예요. 그죠?
아멘.
회개. 어떤 회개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고 내가 십자가 올라오라는 회개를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십자가로 완전히 십자가 피로 덮였다고 그랬잖아요. 이 말씀에서 십자가가 나와야, 내 십자가가 나와야 이 말씀이 내 살이 되고 내 피가 되고 영원한 생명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 안 올라오면 어느 말씀도 하나도 나하고는 안 돼요. 나는 그냥 인간이기 때문에. 내가 십자가 안 올라가면 내가, 내가 인간이잖아. 목사 인간이잖아. 어느 누구도 안 돼요. 목사고 뭐고 선교사고.
목사고 선교사라면 일 초로 일천억으로 일로 쪼개서 회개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 돼요. 물에다가 하나님 말씀을 쓰는데도 물에 그냥 적혀 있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회개를 해야 돼요. 물에다가 글씨 썼는데 없어지잖아. 안 없어지게 일 초에 일천억분의 일로 회개하면 물에도 그냥 써 있어요. 사람 눈으로 지어지질 않아. 그게 정말 목사라는 사람들, 선교사라는 사람들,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 잘 믿고 싶어하는 사람들, 가깝게 하고 싶은 사람들, 정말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고 싶어 한다면 그게 바로 정말 십자가에서 내가 일천억분의 일 초에도 한 번도 내려오지 않고 살 수 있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삼다 아멘으로 십자가에서 사는 내 육신을, 그럴 때에 정말 그때 가장 예수의 향기가 길게 나오고 예수의 정말 아름다운 어? 덕이 우리에게 나오고 예수를 아는 냄새를 풍깁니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건 인간으로는 흉내낼 수가 없어요. 인간으로는 원수를 사랑하는 척 아무리 해봐도, 아니 하나님 원수를 사랑하랬다 해서 그냥 원수를 사랑해? 그거는 인간적으로 하는 거는 아무 소용없어요. 원수를 사랑하려면 십자가가 올라가야 돼요.
아멘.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내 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분이 그걸 실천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 올라가야 원수를 사랑하는 건 예수님의 말한 그대로 예수의 마음을 갖는 거예요. 예수의 마음을 가져야 원수를 사랑할 수 있고, 쉬지 말고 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한다고 해서 그걸 갖다가 말로 풀어버리면 아무 소용없다고. 예수의 마음을 내 안에 갖고 있는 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예수의 마음이 바로 항상 기뻐하는 마음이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마음이고 범사에 감사하는 영원한 마음이라고.
아멘. 아멘. 아멘.
인간의 순간적인 마음이 아니라고. 순간적으로 없어지는 마음이 아니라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아주 딱 결, 결론을 내는 거 아니야. 인자의 살을 먹지 않냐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의 생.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하나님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우리도 예수를 먹는 우리들에게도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 사는 찬송하리라도 하나님 곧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 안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게 하시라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므로 이는 정말 하나님의 아버지의 은혜의 영광을 영원히 찬미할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똑같이 똑같이 하나님 내 안에 사시니까, 여러분 안에 사시니까 얼마나 만물을 보고 놀래죠. 우리 사모는 진짜 아주 만물을 보고 놀라는 걸 보고 내가 그걸 보고 놀래. 어떻게 꽃을 보고 그렇게도 놀래고 어떻게 뭐, 뭐 좀 저기만 보면 그냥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아름다운 솜씨를 막 그냥 막 감탄하는데 난 그걸 보고 놀래. 야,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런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머리칼도 세시는
아멘.
인간의 자기 머리칼 세는 사람도 없지만 그렇게까지 우리에게 자기 거라고 사랑하시는 그 정말 아름다운 마음을 정말 우리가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신령한 복, 영원히 사는 거 우리에게 넘겨주시려고. 그렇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너에게는 하나님 아버지의 생명으로 살 수 없다. 아주 이건 이건 딱 그냥 끝 결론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가 죽인다는 거 아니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지면, 따라서 해봐요. 우리가 항상 예수 예수를 죽인 것을
우리가 항상 예수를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라.
똑같죠?
아멘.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고 우리가 죽인 거 아니야.
아멘.
그 예수 생명이 우리에게 없죠. 그죠? 똑같죠?
아멘.
우리 산자가
우리 산자가
우리 산자가 우리 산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기움은 예수의 생명이 우리 죽을 육체에도
우리 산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기움은 예수의 생명이 우리 죽을 육체에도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어요.